넷플릭스 계정에서 모든 연령대 콘텐츠를 감상하려면 신규 가입 시 또는 최초 성인인증 후 12개월마다 재인증해야 합니다. 넷플릭스 계정 성인 인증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순서대로 따라해주세요. 휴대폰에서 넷플릭스 성인인증 링크에 접속해주세요. 넷플릭스 계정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한 뒤 로그인을 눌러주세요. 연령 인증 화면이 나오면 이름, 성별, 생년월일과 가입 시 등록한 휴대폰의 통신사와 번호를 입력한 뒤 본인 인증 서비스 동의에 체크하고 코드 받기를 눌러주세요. 본인 인증 절차 화면이 나오면 휴대폰으로 전송된 문자의 인증번호를 확인하고 코드란에 인증번호를 입력한 뒤 인증받기를 눌러주세요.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. 넷플릭스를 접속하면 모든 연령대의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도움이 되셨나요? LG 유플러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유플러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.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